안녕하세요. 꿀팝콘입니다. 뒤에 좀 전에 저랑 좀 전까지 투닥거렸던 꼬깔콘 쌍년이 보이네요. 제가 좀 정신적으로 문제가 있는 애더라고. 뭐 아무튼 간단한 공지, 자막 관련, 자막, 자막 작업 관련 공지가 있어, 있습니다. 말이 꼬이네. 지금 보시면 이제 자막이 아마 뜨, 뜬 채로 나갈 건데요. 자막 작업을 앞으로 할 거예요. 앞으로 할 거고, 기존에 있던 영상들까지 제가 자막 작업을 한번 견적을 내봤는데 지금 작업 중인 거 속도 보니까 예를 들어서 두 시간짜리라고 해도 제가 그 두 시간 영상을 다 봐야 돼요. 자막을 이제 자동 번역 기능이 조금 상태가 안 좋아서 한국어 관련해서 직접 이제 검수도 하고, 어, 검수를 안 해서 계속 그 기능이 문제가 생기는 거거든. 없느니만 못하다고, 안, 안 쓰느니만 못하다고, 뭐 번역 암호 해독 수준이라고. 일단 뭐 이제 넷플릭스 느낌으로 조금 자막 작업을 해서 같이 앞으로 제공을 하려고 합니다. 어, 웬만하면 영상이랑 자막 작업을 같이 해서 올리려고 하는데 부득이하게 영상이 뭐 먼저 올라올 때는 있기도 할 거예요. 왜냐면은 이제 이게 웃긴 게 편집은, 편집은 얼마 안 걸려. 생각보다. 어, 제가 특수 효과 뭐 이런 거 복잡하게 안 넣어서 그런 걸 수도 있는데, 근데 자막 작업이 두 시간짜리를 해, 하면은 한 다섯 시간, 여섯 시간이 걸립니다. 모르겠어요. 속도를 좀 향상을 시켜야겠지만, 어, 지금으로서는 상당히 좀 긴 작업이 돼서 제가 그 전에 올렸던 통짜 영상들은 편집을 전제로 하지 않고 그냥 뭐야 방송 시작 부분, 끝부분이랑 중간에 튕기는 부분 뭐 이런 거만 잘란 거의 통짜 영상이라서 편집이 전제가 되어 있지 않고 자막 작업을 해서 하기에는 너무 이제 비효율적이라 그렇게까지는 제가 이 개인의 신분으로 좀 힘들 것 같고요. 뭐 나중에 돈 많이 벌면 알바를 고용을 하든가. 일단 지금으로서는 그 그전 기존에 있던 공지 영상, 공지사항 영상 두 개 있었죠. 이것까지 세 번째죠. 그 영상들부터 자막 작업을 수작업으로 제공을 할 것이고, 자막 작업이 끝나면 제목 끝에 한국어 씨씨 자막 이렇게 제가 써놓을 거예요. 그거 붙은 거는 자막 작업이 완료된 거니까 어, 보시면 되고, 기본적으로 자동으로 켜지게끔 해놓을 겁니다. 이제 좀 정 별로다, 좀 껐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이 드시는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세요. 반영을 할 테니까. 일단은 저는 켜놓는 게 좋다는 판단이 들어서 켜놓을 것이고, 소리를 켜지 못하고 영상만 보게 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은 이제 귀가 좀 안 들리시는 분들, 선천적이든 후천적이든 뭐 그런 분들에게 도움이, 계기는 그거였어요. 제 방 시청자 중에 한 분님께서 조금 필요하실 것 같아서 계기는 그거였는데, 좀 이제 알아보니까 사업이죠. 사업적으로도 좋을 것 같더라고요. 모든 자막, 모든 워딩이 다 검색어로 들어간다고도 하고, 어, 또 이제 시범타로 몇 개 잠깐 해봤는데 의외로 괜찮아. 넷플릭스도 한국 영화나 한국 드라마 볼 때도 한국어 자막 켜놓고 보면은 꽤 그게 은근히 괜찮거든요. 그래서 저는 앞으로 웬만하면 자막을 올릴 생각입니다. 뭐 웬만하면 올릴 거고 정말 못 올릴 때는 나중에라도 올리든가, 계획은 그렇게 잡혀있고 앞으로 방향성이 그렇게 잡혔으니까 많이 이용해 주세요. 자막 제가 검수랑 게시하는 거 진짜 수작업으로 다 하는 거거든. 특히 영상 한 시간 두 시간 넘어가면 자동으로 안 돼. 긴 영상이라고 자동으로 안 잡혀. 그게 업로드 된 지 좀 시간이 지나야 그 레코딩, 딥러닝? 뭐라 그래야 되지? 그 소리 관련 작업이 끝나서 올린 직후에는 자막이 없어요. 그래갖고 올린 직후에 자막이 올라가면 그거 내가 처음부터 끝까지 다 봐가면서 직접 한 땀 한 땀 쓴 거야. 같이 켜놓고 보시고, 저는 이제 유튜브 방향성을 넷플릭스 영화 보듯이 어 뭐 이제 술안주, 제가 그렇게 보거든요. 술 한잔 하면서 술안주 딱 까놓고 이제 재밌는 거 봐야지 이러고 틀, 틀 거 아니야? 뭔가 볼만한 걸 이렇게 틀어볼 거 아니야? 보는 사람들이 시간 낭비를 안 해, 안 하게끔 해주고 싶고, 어, 퀄리티를 많이 올릴 생각이에요. 외적이든 내적이든. 연구 중이고 개선해 나가는 부분이고, 그 부분 중에 하나 작업 자막, 아, 네, 네, 뭐라, 자막 작업 <laughs> 시작했으니까 많이 이용해 주십시오. 좋은 한 주 되세요. 안녕.
Hey.